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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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끝내고 싶지 않지만 진짜 이제 마지막, 정말 마지막 한 곡 남았습니다. 네, 그 전에 해야 될 게 있죠 또.
뭐죠?
팬텀 매직 오케스트라. <laughs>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
아, 진짜 감사합니다. 네, 또 팬텀싱어 쓰리부터 올스타전 그리고 또 갈라 콘서트, 오늘 이제 SPECTRUM 공연까지 그 이제 함께 해주셔서 진짜 너무 저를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앨범까지, 그쵸? 프리즘 앨범까지 같이 너무 잘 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사- 또 이제 언제 뵐 수 있을지 잘 모르, 모르겠지만 네, 정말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
저희가 열심히 해서 또 함께 한 날 그날까지 <laughs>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리고 오늘 이 마무리까지 오기까지 너무 방역수칙 잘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뒤에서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방역수칙을 지켜주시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진짜 감사합니다. 네.
덕분에 오늘 잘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저희 마지막 곡으로 라비던스 오늘까지 왔는데 저희들의 마음을 담은 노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라비던스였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